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주관사 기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역 공동구매 업체가 어떻게 선정되는지, 그리고 지역업체 대표님들이 왜 주관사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공동구매 업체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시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 년 전과 이 공동구매 업체 시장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삼, 사 년 전과 비교하면 지금은 공동구매 시공업체가 말도 안 되게 많이 생겼습니다. 특히 요즘은 기존 업체에서 일 년 정도 배우고 나와서 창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업체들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뉘게 되는데요. 홍보, 마케팅을 잘하는 젊은 씨이오, 가격대를 최대한 낮춰서 승부를 보려는 씨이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일 년짜리 경험과 십 년짜리 경험이 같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일 년 미만 업체와 십 년 이상 베테랑 업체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인 시공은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특이사항, 하자, 예외사항이 닥쳤을 경우 경험 차이는 바로 드러나게 됩니다. 십 년 차는 봤던 상황, 일 년 차는 처음 겪는 상황. 이 차이는 입주 현장에서 결정적입니다. 문제는 실력이 아니라 보여지는 방식이죠. 여기서 더 복잡해집니다. 신생업체 대표님들은 대부분 많이 젊습니다. 유튜브, 에스엔에스, 마케팅 정말 잘하십니다. 우리 기업의 장점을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서 홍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십 년 넘게 묵묵히 공동구매를 진행한 베테랑 업체들은 실력은 뛰어나더라도 홍보에서 많이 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건 거꾸로가 됩니다. 공동구매만 다니다 보니까 주관사가 허용한 카페에만 글을 쓰고 자체 홍보력이 거의 없는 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계약만 받고 시공은 외주팀에 전부를 넘기고 에이에스는 늦거나 아예 안 되는 사례, 이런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저희 주관사가 경고를 준 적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업체들이 지역 공동구매에 참여한 베테랑 업체보다 퀄리티나 책임감이 떨어져 보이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여기서 지역업체 분들이 주관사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지역에 있는 오래된 업체들 실력도 있고 홍보도 잘하는 곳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주관사 구조상 홍보를 막을 수밖에 없으니 결국 주관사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도 그러고 싶지는 않죠. 하지만 여기서 분명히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주관사를 미워하기 전에 구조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주관사가 이 구조를 만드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네이버 카페에 주관사 선정 공고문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입주 이 년 전부터 입주 예정자 협의회가 주관사 선정 공고문을 올리게 됩니다. 그 결과로 주관사가 선정이 되게 되는데요. 주관사는 이 년 동안 수많은 가이드라인을 맞추고 아파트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회의와 미팅을 많이 하고 있고요. 발전지원금을 미리 내고 그 비용을 감수하고 들어오는 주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용을 입주 박람회에서 풀게 되는 구조인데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런 질문이 나오죠. 왜 우리는 신규 아파트 홍보를 못하게 하세요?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는 이 질문은 말도 안 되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년간 비용과 책임을 감수하고 행사를 준비해 놓고 행사 직전에 왜 우리는 홍보를 못하게 하냐? 이것은 구조를 무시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현실은 물론 엄청난 실력을 가진 지역업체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면 가격을 낮추고 날림공사를 하고 에이에스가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결국 피해는 입주민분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관사는 입주민을 보호하는 기준으로 홍보를 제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정리를 하면 왜 우리는 신규 아파트를 홍보를 할 수 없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딱 두 가지입니다. 구조상 이미 비용과 책임이 정해져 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 입주민 보호라는 기준을 무너뜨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계속 주관사만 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지금 지역업체 분들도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주관사 선정이라는 것은 공동구매만 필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 예정자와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네이버 카페나 이런 것은 홍보가 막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광고나 아니면은 지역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홍보하고 계신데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공동구매 업체뿐 아니라 지역업체 분들 중에서 가격을 흐리고 이런 분들은 주관사보다 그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홍보가 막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열심히 잘하는 몇 분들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홍보를 해드리는 방향도 검토를 해본 적도 있으나 그 한 업체가 홍보를 하게 되면 다른 업체들도 다 홍보를 하게 돼요. 그건 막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 구조를 풀기 위해서는 주관사 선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지역업체들 중에서 나처럼 실력 있고 홍보를 잘하고 에이에스에 성실한 업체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주관사가 왜 이렇게까지 홍보를 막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주관사이기 전에 한 업체의 대표이고요. 여러분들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는데 이 구조를 풀기에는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요즘 경기가 너무 힘든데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신축 아파트가 갈수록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우리 업체, 우리 기업의 장점을 훨씬 더 끌어올려서 입주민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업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